자, 해봐. 오, 잘 먹네. 어, 아직 못 먹었어. 그냥 삼켜, 거의 삼키는데? 어, 봐봐.
야, 내가, 여보, 내가 무서운데?
아직 못 넣었어. 또 달라는 거야? <laughs> 떨어뜨렸어. 떨어뜨렸어. <laughs> 어머, 어머, 까서 먹어.
까서 먹네?
어머, 봤어? 까서 먹는 거 봤어? 대박. 껍질을 먹. <laughs> 여기 많아. 얘는 바나나를 껍질을 까서 먹는다. 자, 먹을래? 줘봐. 얘 봐, 얘 또, 얘 또 깐다? 바나나 껍질을 까서 먹는 코끼리가 있어.
왜 손가락도 얘 엄청
어. <laughs> 뺏어. 응.
그래 줄게. 아, 미쳤다.
줘봐, 준영아. 준영, 형, 너도 줘봐. 어, <laughs> 이렇게 걸어가시네. 이렇게 걸어가면 되는 거야? <laughs> 아니, 아니, 난 없어.
아, 물 먹는다.
응, 목마른가 봐. <laughs> 아니, 아니.
엄마 달래.
그러니까. <laughs> 얘, 얘, 네가 줘.
헤이.
얘 욕심도 많다. 얘 말고 얘 줘, 얘 줘. 쟤 혓바닥 봐.
혓바닥이 사람의 심장 같아.
어. 어, 입 벌린 거 봐.
엄마 가자.
어, 가자. 좋아.
난 어떻게 해, 근데?
어, 괜찮아? 어. 찍는다. 하나, 둘, 셋.
뭐래?
이렇게. 지금 어떻게?
아, 짚라인도 재밌겠다.
<laughs> 형아, 어때?
솔직히 재미없어.
<laughs> 뭘 실컷 타놓고.
솔직히 재미없어. 속도는 엄청 빠르, 빨라가지고 재밌긴 하거든. 근데 마지막에 올라가는 게 너무 지루해.
조금만 내려오는 게 아닐까, 혹시?
아니야.
싱싱해.
계속 올라가는 건가 봐. <laughs> 고르래. 어, 저 사람 봐. <laughs> 아까의 엄마의 모습이다.
그래서
어, 왜 이렇게 빨라.
여자가 진짜 시원하겠다.
어. 태영아, 조심해. 건너가봐.
안 끊어지지?
어, 안 끊어져. 흔들지 말래, 흔들지 말래.
나 뒤에서 와야.
가자. 으, 엄마 이거 너무 싫어. 세계 공룡인가 봐.
너무
이건 고무줄을 쏘는 건가 봐.
이건 들어가는, 이거 들어가지 않아?
안,
캐리어에 안 들어가?
어디다 쏘게.
이거 캐리어에 안 들어가?
들어갈랑 말랑이야.
이거는 안 들어가?
손 들어가지.
엄마 어디 가?
와. 어, 밑에 봐. 어, 수고. <laughs> 와, 근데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laughs> 너 괜찮겠어?
내가 이거 괜찮아. 너 그냥 내려.
태영아, 너
엄마 아파.
꽉 잡아야 돼. <laughs> 어.
야, 야, 야. 야, 발 앞으로 해.
야, 너무 밀지 마, 태영아.
발 앞으로 하라고. 너무 밀지 마. 너무 밀.
어, 너무 밀지 마. 엄마 한번 따볼게.
엄마만 나 지갑.
우!
왜 이런 게 묻었어?
우!
빨간색 뭐가 묻었는데?
우!
엄마 빨간색 뭐가 묻었는데 그게 뭐야?
<laughs> 글쎄? 아까 너 먹었잖아.
세요! 아니, 당연히 야 음, 사도 돼요?
어, 이거 너무 무서운데?
엄마 다 온다.
어, 야, 밀지 마, 밀지 마.
어머.
닮았다. 닮았다.
여기 봐봐.
One, two, seven.
<laughs> 야, 손, 손 한번 잡아봐. <laughs> 어, 어머나, 무슨 사람 같아.
아이고,
여기 봐봐. 와, 신기하다. 어, 안녕. 어! 야, 손, 손의 느낌이 진짜 사람 같아.
와도 돼?
<laughs> 어?
눈 씻고 와도 돼?
And now, could I have one person, one volunteer?
이따가. 가봐. 준영아, 가봐. 가봐. 어, 가봐.
Sit on the chair.
여기 앉으래, 의자에.
Sit down, please.
널 구해주나 봐.
You can get video for him. Let's go down house.
와.
Kiss, kiss,
오, 키스.
kiss. Put your cheek down.
<laughs> 아니, 볼을 대, 볼을 대, 볼을 대, 볼을 대. 아니, 입 말고 볼을 대, 볼을 대라고. <laughs>
Thank you. Thank you, Sam. Bye bye. See you. Jump.
우와. 와, 삼엽충. 어, 공룡도 있어. 가보자. 천천히 가보자.
이거 뭐라는 거야?
어, 매미인가 봐, 이거.
뭐가 뱀이?
얘네 매미 같은데? 가보자. 천천히 가보자. 어, 좀 그렇다. 와, 장수풍뎅이. 태국 이런 데가 장수풍뎅이가 엄청 크잖아. 맨날 누구냐? 그, 응.
그 학교에서 그 어저 그거 봤거든?
뭐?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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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칠십 그 어쩌고 동물 이야기 봤거든?
뭐? 응.
근데 그 막 그때 독지네가 나왔거든?
응.
빨간색 표시가 되면 그, 그 나라에도 산다는 건데 빨간, 우리나라에 빨간색 표시가 돼.
응. 표시가 있었어? 어.
맞아.
그래, 그래, 그래. 여기는 살아있는 게 아니었구나.
무서워.
다 지금 알코올로
죽여.
박제가 돼버렸네.
어, 내 파트너 사슴벌레.
응. 야, 야, 주, 태영아, 사슴벌레 이 뿔 봐.
와, 사슴 같다, 진짜. 얘는 진짜 사슴 같다.
엄마 저기 살아있는 캐터필러.
어, 봐봐, 어디. 캐터필라 애벌레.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음, 나비 애벌레네.
You want to touch this one?
오. <laughs> 아니, no thank you, no thank you.
Thank you.
와.
이거 와, 와, 와. 번데기?
왜 독 있어?
Okay, ah, this one no.
왜 독 있어, 엄마?
독 없어. 나비래.
여기 다 번데기래.
어, 다 번데기네, 진짜.
Sorry, I take the ticket, please.
어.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말이야?
야, 티켓 주래, 티켓.
Ah, this way.
아, 엄마, 엄마한테 줬잖아.
음, 음. 어, 가자.
Okay, ready. Okay, this one next one spider.
이쪽으로 보래. 응. 주- 태영아, 좀 구석으로 가봐. 하나, 둘, 셋.
어이.
뿌이, 됐어. 근데 색깔이 되게 우리나라는, 어, 이거 봐, 이거 봐.
어, 호랑나비다.
바닥에 앉은 거 봐.
응, 아니지. 우와!
나비야.
꽃향기가 나야 나비가 앉는 거야.
엄마 빨리 가자, 무서워.
여기, 여기, 여기 봐. 준영아, 여기 봐. 가까이 있는 거. 얘네 봐.
내 등에 앉아보렴. 호랑나비 닮았다, 되게.
응.
엄마 가자, 다음 코스로.
종이 같아, 날개가.
음.
다음 코스로 넘어가자.
뭔가 여기 향기로워가지고 나비들이 계속 있나 봐.
엄마 가자.
응.
หรือแมงกะเบี้ย
음,
한 바퀴 더 안 돌아봐? 가보자.
괜찮아?
여기 뭐야?
뭐라고 써져 있어?
이제 나가는 길.
아우, 엄마 이거 올라간다?
응. 어,
어, 뭐야?
어? 이구아나, 이구아나.
어, 이구아나다.
어.
อีกูน่ะ อยู่เหมือนไอ้กดจับเลยฮะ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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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또 도마뱀 칸이
와, 이거 봐. 엄청 커. 이거 주황색 봤어?
อยู่เหมือนไอ้กดจับเลยวะ
나눠져 있는 칸이? 얘 오른, 왼쪽이가 더 큰 것 같은데?
어, 얘도 있네. 몰랐어. 엄청 크다.
นี่เดี๋ยว ฟ้าจะไป
쟤 양배추 먹나 봐. 응? 응?
응?
이게 뭐야?
그,
뭐가, 뭐가 있어?
여기 스틱이 돌아다니고 있대, 그, 자벌레가.
어디? Where? Where? Where is he?
Where is 자벌레?
오!
응?
엄마, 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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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봤어.
엄마, 나는 원래부터 나 발견했어.
그래?
엄마, 엄마, 엄마.
어.
얘 모르면 사람들이 밟고 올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움직였네. 나 나뭇잎인 줄 알았어. 약간 시든 나뭇잎.
오,
오! 이것도 나뭇가지가 아니래, 이거, 얘도.
에?
어.
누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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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엄마, 나 무서울 정도야, 이게.
<laughs>
뭘?